안녕하세요. 매달 인사드리는 잠실 대성리센츠의 대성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고된 잠실엘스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사월 십일일 날짜에 확인한 삼월 잠실엘스 아파트 실거래가 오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스물다섯 평의 매매는 한 건으로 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날짜 기준으로 삼월 잠실엘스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미터 삼십삼 평의 매매 거래는 아홉 건으로 삼월 매매 거래 중 가장 많이 거래된 면적입니다. 매매 가격은 최저 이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여 최고 이십사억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날짜에 확인한 삼월 잠실엘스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삼십삼 에이평의 매매 거래는 한 건으로 이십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월 십일일 날짜에 확인한 삼월 잠실엘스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 삼십삼 비평의 매매 거래는 한 건으로 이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래 가능한 실매물이 궁금하시다면 리센츠 상가 일 층 대성 리센츠로 방문해 주시거나 연락처 공이 사이이 일일오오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대성 리센츠에서는 아파트 매매, 전세, 반전세 최저 대출금리와 매주 은행별 대출금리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잠실 아파트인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의 급매, 매매, 전세, 월세 문의는 잠실 대성 리센츠에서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의전화 공이 사이이 일일오오 대성 리센츠.